안녕하세요, 사업입니다. 물좀 도와드릴게요.
네, 말차 프라푸치노 벤티 사이즈 하나 주시고요.
네. 네, 준석 고객님.
네.
네.
휘핑크림 빼주시고요.
네, 파우더는 두 번 더 넣을 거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료 한 잔 다른 건 필요 없고요.
네.
네, 앞으로 천천히 이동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You look at me like I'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 You look at me like I'm different. Still you stay 'cause you feel something real. Get so lost in my moments. Doesn't mean I don't need you. I fell in love with your colors. They kinda tell me what I'm thinking. I fell in love with the way we are and the way we lose it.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
안녕하세요. 말차입니다. 여러분, 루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루틴입니다. 루틴. 네. 우리가 흔히 루틴이라고 얘기하면 어떤 일정한 계획을 가지고 일정한 계획표대로 움직여서 초소기의 성과를 얻기 위한 그런 그 플랜을 의미하기도 하고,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프로토콜, 그러니까 절차, 흔히 행하는 절차들을 이제 루틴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든 저거든 반복되어서 똑같은 것을 한다라는 것에 공통점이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루틴을, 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 삶에 대해서 나누면서 제 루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저는 어떤 루틴을 따르고 있는지 조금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먼저 루틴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왜냐면 저는 나름 제 생각에는 즉흥적인 것보다 계획적인 것이 좀 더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정한 계획 속에서 내가 움직이는 것들을 좋아합니다. 즉흥적으로 내가 무엇인가를 할 때는 조금 혼란함 같은 게 있어서 그런 것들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사람마다 루틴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적극적으로 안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세요. 그것은 저는 개인차라고 봅니다. 뭐 어떤 게 옳을까 안 옳을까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딱 1년이 거의 끝나가고 이제 새로운 1년이 다가오는 그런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각자들 1년을 돌아보시면서 아, 내가 이런 게 부족했구나, 이런 게 신경 써야겠구나, 이런 것들 있으실 거고, 결국에는 내년에 다시 계획을 짜시고 그런 계획 하에서 루틴이라는 걸 만드실 텐데, 저는 그러면 어떤 루틴을 가지고 있고 제가 루틴을 만들 때 어떤 것을 제일 힘들어했고 어떤 것 때문에 곤란했었고 어떤 루틴 때문에 내 삶이 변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나눠볼까 해요. 저는 일단 그 루틴으로 인해서 제 삶이 굉장히 많이 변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제 인생에 엄청난 도움을 주었고 많이 바꿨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나눠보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제가 말하는 루틴. 첫 번째는 말씀입니다. 네. 예, 저는 말씀을 처음부터 봤던 사람은 아니에요. 말씀을 굉장히 고리타분하게 생각하던 사람이고 어렵게 생각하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어떤 결정적인 계기로 말씀을 보고 난 이후에 이제 제 삶이 정말 많이 변했거든요. 이제 처음 보기 시작한 거는 중요한 국가시험이 있었어요. 국가시험. 굉장히 중요한 시험이었고 저는 절대로 거기서 이제 공부를 해서 반드시 좋은 성적을 거둬야 되는 그 상황이었었어요. 예. 그런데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죠. 뇌정지가 오는 거. 머리가 안 돌아가는 상태가 벌어지고 나도 모르게 뭔가 집중이 하나도 안 되고 시험은 코앞인데, 예, 상황이었는데 그때 갑자기 그런 마음이 확 들더라고요. 예배하던 도중에. 그때도 개인 예배는 드리고 있었습니다. 예. 한번 내가 말씀이란 걸 읽어볼까? 말씀이 나를 도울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긴 하지만 말씀을 읽으면 뭔가 답이 있지 않을까? 라는 이상한 생각, 이상하진 않겠지만 뭐 그때는 굉장히 조금 새롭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런 생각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죠. 하나님, 내가 말씀을 이제부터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공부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있기 전에 아침에 무조건 말씀을 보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서원 비슷하게 했고, 그건 지금까지 조금 지키고 있는 내용이기도 해요. 어쨌든 서원이니까. <laughs> 네. 그런데 되게 신기한 건 처음에는 진짜 통독, 그냥 읽었어요. 성경을 그냥 막. 그냥 처음에 읽었는데 이해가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특히나 저는 뭐 레위기나 아니면 뭐 나중에 뭐 남유다 이런 데 와서는 내가 왜 왕을 왜 알아야 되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이게 무슨 말이야, 왕의 이름은 왜 여호 아하스고 왜 아달랴고 이런 단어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보고 싶지도 않았고, 예, 머릿속에 그려지지도 않았고, 예, 그래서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 사실 처음 볼 때는. 근데 그냥 나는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면서 힘든 건 넘어가고 그냥 그렇게 넘어가면서 1년이 지났습니다. 신기한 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어떤 가시적으로 확 내가 변하거나 막 번개가 쳐서 내 머리에 갑자기 소용돌이가 휘말리면서 막 내가 갑자기 변화가 되면서 팡! 이게 아니라 서서히, 진짜 서서히 내 삶이 그냥 내가 원하는 삶 그 자체가 아니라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에 대해서 생각하는 계기가 조금씩 조금씩, 예, 마치 이제 그 천에 물감을 들이면 이렇게 싹 퍼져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삶에 이렇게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말씀이. 그러니까 제 삶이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분별이 되기 시작하는데 되게 신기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 이게 조금 더 하나님의 뜻 같은지 아니면 이게 조금 더 내 생각 같은지. 그래서 저는 고민이 많을 때는 물론 기도도 많이 하지만 말씀 앞에 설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해답을 얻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말씀은 어쨌든 간에 저는 진짜 제 삶에서 가장 빼놓을 수 없는 첫 번째 루틴이고, 근데 이제 그게 저 개인적으로는 왜 아침에 하는 게 더 좋냐면 둘 다 해봤는데 아침에 해야 아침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알게 되고 그 적용점을 가지고 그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패턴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아침에 하는 거를 조금 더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해 드리는 방법이고요. 하지만 근데 저녁에 한다고 해서 방법이 틀리거나 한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는 거니까. 하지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게 정답은 아니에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하지만 그런 유익들 때문에 제가 아침에 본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제 말씀 보러 가야 돼요. 말씀 보고 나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And the reason why we stay, stay. We fly around like paper planes. They never know where we will fall. Nobody can see us. Still they wanna tear us apart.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the way we are. Are.
네, 우선 다 끝났고요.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은 이제 아마샤라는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었다가 이제 안 듣기 시작하면서 자기 맘대로 이제 일을 해결하고 결국에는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그의 욕심대로 행하게 내버려 두시고 그렇게 됨으로 자기가 이제 스스로 파멸에 이르게 되는 뭐 이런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작은 성공에 도취돼서 내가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지 않은지, 그리고 내가 정말로 오늘 하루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있는지, 뭐 요거 세 가지 정도를 조금 중심으로 삼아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오늘 촬영 있는데 촬영 끝날 때까지 내 힘이나 어떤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마음들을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상황에 관계없이 살아가는 것을 한번 적용해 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루틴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뿅!
이거 요 루틴이라서 안 돼가지고. 말차 프라푸치노 벤티에 파우더 두 번 추가하시고 휘핑크림 올리셨나요?
휘핑크림 빼고요. 네, 파우더 두 번 추가.
더 필요하신 거 다 한 개. 크림까지 방금 해드렸고요.
네.
닉네임으로 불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말차 프라푸치노는 제 언제나 one pick이에요. 저는 항상 여기다가 파우더 두 번 추가하고 휘핑 빼고 먹어요. 그래서 제 항상 루틴 중에 가장 중요한 루틴 중에 하나입니다. 말차 프라푸치노. 스타벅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별게 없어요. 그냥 제일 맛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먹을 때 가장 맛있어서 가장 많이 찾고 있고 그래서 먹어요. 네. 네. 녹차 프라푸치노를 처음에 뉴질랜드에서 먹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먹고 스타벅스를 갔었을 때 당시에 이제 친구들이 커피를 마셨고 저는 커피를 못 마셨어요. 네, 커피를 먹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이제 점원이 추천을 해준 게 뭐 이 그린 티 한번 먹어봐라 한번 그래갖고 이제 먹어봤는데요. 그때 이제 처음으로 먹기 시작했어요. 네, 저는 이게 두 가지 정도를 좀 신경 쓰는데 너무 달지 않게 하는 것과 그리고 이제 파우더 추가해서 좀 약간 씁쓸하게 먹는 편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녹차 프라푸치노였죠. 녹차 프라푸치노였는데 이제 제주 말차 프라푸치노로 바뀌면서 조금 더 씁쓸해지고 단맛은 좀 줄어들었다는 거. 예. 누가 이제 저한테 물어봐서 너 딱 하루에 딱 하나만 먹을 수 있어. 뭐 먹을래? 라고 얘기하면 저는 생각 많이 안 하고 딱 하나 고를 것 같아요. 요거. 저를 대변하는 어떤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차 프라푸치노가 맛있다는 거. 예. 제 두 번째 루틴입니다. 뭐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루틴들에 조금은 매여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세상 살면서 뭐 이 정도 즐거움은 누구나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예. 저한테는 조금 이게 요 녹차 프라푸치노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